변호사는 살면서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세금이라는 건 무조건 내게 돼 있거든요.
입사 준비를 하면서 자기소개서를 몇 개나 썼는지 세알려 보니까 거의 백 개 가까이를 썼더라고요.
제가 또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오빠가 있거든요. 그래서 또 그거를 좀 좋게 봐주셔서 운이 잘 맞아서 취업된 것 같아서 어떡해요. <laughs>
그중에서 제가 좀 하고 싶었던 거는 창업이나 아니면 스타트업 관련된 일을 좀 하고 싶었어요. 산업이 좀 발전을 하, 하다 보면 그 옛날 산업과는 다른 이제 비즈니스 모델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 비즈니스 모델들에서 실제로 세금 신고를 어떻게 해, 해야 되냐, 뭐 더 나아가서 회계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실제로도 이슈가 많이 되고 있고, 배달의 민족 같은 지금 많이 나와 있는 뭐 모두 다 알고 있는 그런 기업들도 스타트업 중에 하나인데, 이제 옛날에 없던 플랫폼들이거든요, 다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하나가 생겨나면 그에 맞는 법제화가 이루어져야 되고, 어떻게 세금을 매길 것이냐부터 해가지고 많은 화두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게 써있는 세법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면 일반 사람들에게 좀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주고 이 사람들의 재산권을 지킬 수 있을까라는 거를 좀 고민을 할 때, 그리고 실제로 그러한 일이 이루어졌을 때, 네, 그때 되게 좀 세무사로서 괜찮은 좀 일을 한다라는 그런 좀 생각을 좀 가질 수 있죠. 제가 참여했던 프로그램 중에서 비즈니스 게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었어요. 네 명, 다섯 명 정도가 이제 팀을 이뤄서 실제로 가상의 화-, 회사를 만들고, 그 가상의 회사에서 각각의 직책에 따라서 뭐 누구는 뭐 씨이오, 누구는 뭐 재무 담당자, 누구는 뭐, 뭐 인사 담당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역할을 맡고 그 의사 결정에 따라서 그 다음 주에 우리 회사의 주가라든지 아니면은 뭔가에 영향이 있던지 이런 게 이제 그 다음 주에 이제 좀 시뮬레이션이 돼가지고 바뀌는 그런 수업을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 어, 그런 경험을 해보고 사회 나가서 일을 해보는 게 확실히 좀 보는 시야가 넓어지는, 네, 그런 거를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회사에 많은 뭐 물건을 팔거나 아니면 물건을 구매할 때 돈이 들어올 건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돈을 받을지랑 어떻게 돈을 쓸지 관리하는 일을 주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조금 큰 회사에서 <laughs> 일을 하고 싶다는 욕심이 있다 보니까 취업 준비를 하고 아무래도 큰 회사는 서울에 많다 보니 그 내다가 합격을 해서 올라오게 된 거죠. 큰 돈이 나갈 때는 아무래도 회사에 있는 임원분들도 걱정이 많으시고 이게 제대로 집행됐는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큰 돈이 나갈 때 정확하게 또 적시라고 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그 업무를 수행했을 때 성취감을 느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저희 학교가 어, 세무사 사무소랑 연계를 하거나 아니면 한국장학재단이랑 연계를 해서 기업에 나가서 전공과 관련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거기서 저는 한국근로복지공단에서 일을 했던 경험이 있어요. 거기서 일을 하면서 아, 회사라는 곳이 이런 거구나, 뭐 이런 예의를 지켜야 되구나라는 그 경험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일 기억.
방송통신 관련된 제조업체고요. 저는 저희 회사 경영관리팀에서 관리적인 업무랑 회계적인 업무를 하고 있는데 법인카드 정산이나 전표 처리나 그다음 결산서 작성 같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근속연수가 되게 긴 편이에요, 다들. 그래서 저랑 나이 차이들이 엄청 많이 나세요. 이제 조금 젊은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 이래서 정말 타이밍이 딱딱딱 맞아서 이게 일을 하게 됐어요. 저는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다니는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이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 좋으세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한 오 년 넘는 시간을 버틸 수 있었고 앞으로도 지금 회사에서 잘 융화돼서 한 사람 몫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저는 매우 만족을 하고 있어요. 같이 함께하는 사람이 중요하다, 이거를 좀 먼저 학교에서 알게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가치관을 그때 대학생 때 갖게 되어서 지금 회사에서도 잘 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한국감정원에서 이제 한 달 정도 짧게 인턴 해, 생활을 했었거든요. 사 년 동안 배운 모든 스킬과 제가 치, 이렇게 얻었던 거를 전부 다 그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다 쏟아내던 시기여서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세무사는 많이 알아야 되는데 그런 메이커가 없어요. 브랜드가 없어요. 어떤 뭐 세무적인 무슨 문제가 있다, 아니면 뭐가 좀 궁금하다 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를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좀 만들고 싶어요.
제가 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 뭐 그때 해주셨던 말씀이 문경이는 믿고 맡길 수 있지라는 말을 해주셨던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회사에서도 뭐 자금에 대한 거나 제 업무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아, 얘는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지라고 할 수 있을 때까지 잘 하고 싶어요. <laughs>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만의 자리를 딱 잡고 싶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공부를 좀 해서 발전된 사람이 되고 싶다? 이게 제 현재의 목표예요.